정말 생긴 게 이상해.
가보실게요.
와와에서 털리고 나서 근처의 작은 가게로 이동했습니다.
아, 여기야? 보라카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거 맞네.
저 딱 오천 원 쓸 거거든요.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먼저 시도해보기로 합니다.
오! 과연 자, 삼천 원째.
어, 진짜 괜찮은데, 이거?
뽑기 유튜버는 얼마나 잘할 것인가.
탑이다.
사천 원째.
탑이다, 탑이다.
탑됐는데 되게 신나 보이네요.
근데 윤희가 갖고 싶은 게 이 색이 맞아?
예? 뭐라고 하셨어요?
뭐지? 이 세계라고?
이세카이. 이제 오천 원에 나올 수 있을 거야.
오천 원에 잡기 실패!
까비.
아니 근데 만들어주신 거 아니에요? 오천 원으로?
해봐봐.
근데 뽑다 보니까 궁금한 게
이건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저희가 그래서 저 쟤를 뽑아야 돼요. 얘를 갖고 와야 돼. 왜냐면 얼굴이 똑같은데 아니 저는 저
와리가리 해봐.
다들 자기 할 말만 하는 중입니다.
야, 야, 잠깐만, 저, 잠깐만, 잠깐만.
갑자기 해보고 싶은 게 생각나서 급하게 뺏었습니다.
집중해야 되거든. 과연? 하나, 둘, 셋! 어?
어?
어? 되긴 됐다.
아,
아, 까비. 하나, 둘, 셋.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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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가다듬고. 하나, 둘, 에, 실패.
아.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어, 잡았다. 잡긴 잡았는데.
어?
아, 까비.
어렵다. 탑이
실패.
삼천만 더 해보자. 킹받네.
근데 뭔지
아.
에헤이.
하려고 하는지 알겠어.
어, 뭔 줄 알지?
어.
와리가리.
근데 그게 되네?
아니, 이거 잘하는 사람 진짜 잘하거든.
와, 나 왜 이렇게 못하냐?
근데 오빠 못하면서 맨날 이거 한다?
연습하는 거 아니야? 그냥 매번?
아니. 오기야, 오기.
오기가 아니라 될 것 같으니까 하는 거거든요.
오!
이거 보니까 오기였던 것 같습니다.
웃기네, 오빠.
뭐야, 왜, 왜 그래? 카드가 두꺼워서 그래?
나와, 내가 해볼게.
근데 저 아이보리가 갖고 싶다는 거잖아.
어, 맞아.
얘도 느낌 있다. 그지?
응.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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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가져와, 와, 인형은 진욱이가 잘해.
와, 어떡해?
그냥 인형 뽑기는
형, 채영아, 나 줘.
드릴게요.
와, 가져와, 가져와!
끌당, 끌당이야, 뒤집어. 끌당이야, 뒤집어. 끌당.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몰래서 될 것
끌당, 끌당, 끌당.
끌당, 끌당이야, 끌당이야.
끌당.
아!
대가리, 대가리.
잡자. <laughs> 뒤집기 안 될걸?
그냥 머리 깊숙이 넣어. 뒤집어 까! 뒤집어 까!
머리 한 번 더.
너 이지.
가소.
아, 안 돼! 안 돼!
한 번 더.
아, 어디지?
네가 하는 짓이 거기.
안 돼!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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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어, 커피를 집어올려? 아니, 잘하다가.
잘하다가 저 빠지면은 조지는디?
조지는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뒤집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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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어라.
<laughs> 저 비웃는 것 봐. 야, 여기.
깔깔깔.
오빠 오늘 하루 종일 제일 행복해 보인다.
그니까.
커피 사이에 넣어.
어, 그렇지.
어, 저 옆에도 찍혔다.
필요 없어. 커피만 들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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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끌당 가자. 계속 끌당으로.
끌당, 끌당.
끌당.
아니, 나는 커피를 들어.
과연? 누구의 말이 맞을 것인지.
쟤는 저 고집 때문에 언젠가 망할 거야.
그, 근데 그 고집이 잘 될 때가 있잖아.
역시.
아, 근데 오빠, 저 고집이 오빠 끊임없는 저 카드 결제로 해결이 제일 세.
맞아.
맞아.
내 편은 없어.
원래 다 남의 편이야.
찍을 때 몰랐는데 포커스가 물때에 맞춰져 있네요.
끌땅, 끌땅.
안 듣는다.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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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어,
내가 말했지?
돼.
아까 뭐라고 친구가 너는 그 고집 때문에 언젠가
언젠가 망한다. 와, 저거 또 끼우려고, 또 끼우려고.
끼우려고. 끼겠다.
저 꼬리다. 꼬리 다리다.
하나.
하치, 하치.
아니야, 근데 끌땅이 맞는 것 같아. 머리만 좀만 더 올려.
어?
얼마를 쓰는 거야?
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머리가 조금씩 조금씩.
어, 조금씩 조금씩 오고 있어. 좀 더 옆으로?
여기야. 한 번만 더 당겨.
아니야. 너 하고 싶어?
몇 번 남았지?
야, 입금할래?
저 입금할게요.
야, 도파민 도둑한대.
하려면 빨리 카드를 빼, 빼야 돼.
망했어.
꼬리를? 에헤이. 과연.
끝. 끝!
안녕!
너의 기회가 끝.
너의 기회가 끝?
나의 기회가 끝.
저거 얼굴 끌땅끌땅 한 다음 뒤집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안 됐잖아, 지금.
진욱이가 해서 안 된 거지. 도끼 도끼.
다른 놈을 팝니다.
너 다른 걸 판다고?
다른 우물을 판다고요?
아니야.
야, 무슨.
넌 우물을 곧 파겠다. <laughs> 알았어요. 그럼 나도 노선 변경.
다시, 다시.
예? 이거, 이거?
어, 머리 잡아서, 머리 쪽 잡아서 끌땅끌땅.
여기요, 여기? 머리? 왜 머리예요? 여기 잡으면 안 돼요?
어디 가노?
보이지 않아.
아직도 그 누르고 있으면 안 된다.
자, 런했습니다.
아니야, 야, 아직 두 판 남았어.
아, 그래?
나 천 원만 해볼래.
해봐. 둘, 여기, 여기 꽂아야 돼, 카드.
계속 점점 뒤로 가냐?
망했는데? 망했는데? 아니, 내 카드로 할게.
아니, 혜림이 해보고 싶대.
아니, 나 할 거야.
아,
오!
아니, 내가 도파민이 계속 훔쳐가네.
야, 니 안 해? 도파민?
그 완료가 됐거든요, 선생님? 제 천 원은 결제가 됐다고요, 선생님.
누구세요? 저 아세요?
이게 진짜 도파민 도둑이죠.
천원 게이드?
아니, 혜림이 거래, 이거.
아, 그래?
혜림이 결제했대, 이미.
너, 그래, 너 해라, 이 새끼야. 나 너무 매서워서 내 거랑 막.
누구세요? 저 아세요?
끌당, 끌당, 끌당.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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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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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내가 한 두 번 해, 두 번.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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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잡아줄게.
어!
자, 이거 해.
나 해보고 싶은 거 있어. 나 얘처럼 다른 놈을 한번 깔아볼래. 아니, 너무 해보고 싶잖아. 얘가 나를 해보라고 막, 어? 하는 것 같단 말이지?
과연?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남편이 비킬게요.
나와봐.
너 식중독 나왔나 봐, 멀쩡한 거 보니까.
그러니까.
어젯밤에 식중독 걸렸었거든요.
무슨 식중독이 하루 만에 나아?
근데 인형 뽑기 하니까 하나도 안 아프던데요.
오빠는 아프지 않는 타입이다.
근데 아까 이미 화장실 갔다 왔어.
와우! 여기까지 왔거든?
어.
그래, 그래, 내가 마, 내 말 맞았잖아.
오!
아까 제가 뭐, 다들 이렇게 동의 안 해?
너 조용히 해.
왜 안 돼?
아하, 쟤를 그냥 탑으로 만들어 놓고.
채널
자, 도파민 내 거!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어,
십 초!
아니, 그냥
니에, 니에, 니에.
아니, 시간이 흐르고 있었어.
아니, 왜 아무도 안 해?
아, 하라고 준 거야?
아니야. 지금이요?
아니, 좀 위에, 좀 위에.
여기?
위로, 위로.
빨리 십 초.
자, 친구, 친구 같이, 친구 같이.